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부터 본격적인 선거전이 시작됐습니다. 네, 언론들은 아, 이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일제히 자, 이 뭐 확장성이 없다. 아, 또 그리고 김문수 후보의 이미지가 강성이다 등등 이유를 대면서 아, 김문수 후보에 대해 프레임을 씌우고 있습니다. 자, 김문수 후보 여러 어, 악조건 섞여서도 어, 단일화 난관을 뚫고 후보로 나왔습니다. 자, 자기 당이 당에서 배출한 대통령이 탄핵이 되고, 어, 그리고 지금 당이 지리멸멸한 상황에서 구원투수로 등장한 셈인데, 자, 이 중앙일보가 오늘 아침에 김문수 앞에 놓인 난관 셋이라는 기사를 썼습니다. 난관 셋. 자, 이것은 김문수 후보가 극복해야 될 과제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김문수 후보가 이걸 극복을 하고 있는, 그리고 극복을 해야 되는, 어, 그래서 보수우파를 살릴 수 있는 비장의 무기로 생각되어집니다. 자, 이 크게 세 가지를 강성 이미지와 그리고 이 한동훈과 한덕수 포섭, 어, 또 하나는 어, 이준석을 어떻게, 에, 이 변수를, 이준석 변수를 어떻게 돌파할 것인가, 이 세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뭐 김문수 후보가 지금 부닥치고 있는 이 난관이 세 가지뿐이겠습니까마는 중앙일보가 이런 식으로 자 계속해서 어, 이 김문수 후보가 어렵다 하는 그런 이미지를 심고 있는데, 여기를 좀 살펴보면 우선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이 계속 어, 고착 상태에 있다는 겁니다. 자, 리얼미터가 지난 칠 일부터 구 일 이 자동 응답 조사를 했는데, 여기에 이재명은 오십이 점 일, 김문수는 삼십일 점 일, 그러니까 이재명이 무려 이십일 퍼센트 포인트를 앞서고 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매일 일 퍼센트 포인트씩 좁혀야 근소한 차이로 이길 수 있는 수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마치 절망인 것처럼 말하고 있지만, 그러나 김문수가 등판하고 나서 상황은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이 김문수의 강성 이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강성 이미지. 자, 이 꼿꼿 청년 수식어도 있지만 동시에 강성 이미지가 꼬리표처럼 붙고 있어서 그래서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대한민국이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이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이재명을 비롯해서 자, 이런 대한민국, 반대한민국 세력들이 우리 체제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자, 이런 상황인데, 지금은 전쟁과 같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전쟁과 같은 상황에서 장수는 강성해야 되고 꼿꼿해야 되고 그리고 또한 유연해야 됩니다. 그런데 김문수는 여기 꼿꼿하고 강성이라는 것은 절대 부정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자, 여기서 중앙일보는 부정적인 의미로 붙이려고 했지만, 어, 싸움에서 강한 장수가 아니면 어떻게 싸울 수 있겠습니까? 거꾸로 생각하면은 이재명은 범죄자 이미지, 응? 거짓말쟁이 이미지. 자, 이재명은 남들 등치고 속이고 또는 공작 이미지, 자, 이런 걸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재명의 지지율이 저렇게 오릅니까? 그러니까 이런 이미지는 만들어낸 거고, 그걸 프레임 시켜가지고 그걸 낙인을 찍으려고 하는 것이다. 김문수 후보가 갖고 있는 강성 이미지는 지도자로서는 제일 덕목입니다. 자, 전쟁에 나가는 장수가 제일 그 바람직한 것은 강한, 강력한, 용기 있는 그런 이미지입니다. 그렇게 나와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거죠. 자, 김문수 후보의 그래서 강성 이미지라고 하는 것은 여기 기사에 보면 딴 목적으로 세워놨습니다. 전광훈 목사하고 과거에 아스팔트에서 자유통일당을 창당했다. 그래 함께 싸웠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광훈 목사가 열심히 투쟁하는 틀림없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어떤 때입니까? 이천이십 년 그 전후로 해가지고 이천십팔 년, 십구 년도 문재인이 폭정학전이 한참 있을 때입니다. 한참. 그리고 보수 괴멸을 할 때입니다. 많은 사람이 구속됐고 많은 사람이 처벌받았습니다. 이백 명이 구속됐습니다. 이백 명. 천 명이 수사를 받았습니다. 이른바 적폐청산이었습니다. 그때 유일하게 싸운 사람이 전광훈, 김문수입니다. 보수 우파 진영에 누가 싸웠습니까? 이 두 사람을 지도자로 해서 그렇게 해서 광화문 광장에서 지금까지 그 이전까지는 박근혜 정부 때까지는 광화문 광장은 좌파들이 무대였습니다. 전광훈 목사와 김문수 전 장관이 나서서 그때 모여가지고 광화문 광장에 집결을 하고 그래서 조국을 낙마시켰던 핵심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 엄혹했던 시절에 싸웠던 사람 바로 이분들입니다. 좌파들은 싸움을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훈장으로 생각하는데 우파는 투쟁하면은 그걸 바로 극우라고 뭐 매도하고 있는 게 바로 이런 언론들입니다. 이런 언론들의 프레임에 절대 속아서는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는 투쟁에 성공했었던 사람이고 전광훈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난 삼월 달에도 그렇게 많은 사람이 광화문 광장 비롯해서 서울시내 꽉 모였던 것도 바로 이분들이 만들어 놓은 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파는 오히려 자, 이분들 때문에 희망이 있다. 그렇게 봐야지. 자, 싸운다고, 저 강성이라고, 그래서 그게 아주 극우라고 그렇게 매도하는 거는 중앙일보 다운, 중국으로부터 돈 천억 원을 투자받은 제이티비씨 계열사인 중앙일보 다운 발산이다. 자, 이렇게 보입니다. 자, 또 하나는 이 한동훈과 아, 이 한덕수 포섭, 어, 한덕수는 지금 어, 김문수 후보를 뽑겠다, 지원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에, 지난번에 한덕수 어, 총리가 김문수 차, 찾아와서 저 돕겠다 해놔놓고 그 뒤에 에, 선대위원장직도 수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나타나지도 않고 있습니다. 이건 아주 어, 졸장법이다.
지금 한덕수가 나왔던 것도 나라가 절체절명의 위기 때문에 본인은 오십 년 동안 공직생활을 했지만 이걸 지켜볼 수가 없어서 나왔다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나와야 됩니다. 신경성이 있는 것은 지금입니다. 본인이 대통령 후보가 돼서 나온다는 것은 그것은 자기 자리 탐, 자리 욕심입니다. 그런데 아무 자리도 없고 나오는 게 그게 백의종군이고 그게 진정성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위대한 것은 백의종군했기 때문입니다. 전쟁에서 이긴 것은 장수들에게는 자, 병가지 상사입니다. 그런데 이거 지는 거 문제가 아니라 장군이었다가 어, 여기 백의종군 해가지고 또 나라를 지키려고 했던 그걸 높이 사는 겁니다. 지금 한덕수가 지금 어, 국민들로부터 그나마 존경을 받으려고 하면은 지금 이 순간 나와서 김문수를 도와야 합니다. 김문수를 지지해야 됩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 한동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한동훈은 윤석열 대통령과 절연을 해라. 탄핵 반대를 사과하라. 요런 요건을, 조건을 내걸고 있습니다. 정말 못돼 먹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고 지금 어, 이 선거가 왜 치러집니까? 바로 한동훈 때문입니다. 한동훈. 친한계가 탄핵에 찬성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한동훈은 윤석열 대통령과 인간적인 관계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그런 관계일 뿐만 아니라 한동훈은 그야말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보다 이재명이 더 좋은 사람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한동훈은 피하 식비를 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 한동훈을 끌어안는다고 한동훈 앞에 윤석열 대통령의 그래서 잘못했다, 뭐 탄핵도 사과한다, 자 이렇게 했다간 윤석열 대통령 지지한 사람이 많습니다. 탄핵을 지지한 사람, 탄핵을 반대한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한 줌도 안 되는 몇몇 대도 안 하는 거기에 굴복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는 유연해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뭐 한동훈도 필요하면은 이렇게 지금은 써먹어야 됩니까? 지금은 김 한동훈도 한덕수도 전부 다 전쟁터에서는 이런 용도로 저런 용도로 이런 싸움에 저런 전투에 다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탕평책으로서 쓸 수 있지만 그러나 함께 갈 수는 없는 사람입니다. 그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명분을 주는 모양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문수 후보가 어제, 어제 비상계엄에 대해서는 국민들에게 고통 준 부분이 있다면 사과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전, 전적으로 이 전략적인 발언으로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전략적인 발언으로. 자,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한동훈이 밖에서 머물 수 없습니다. 들어와야 됩니다.
자, 그렇게 이재명과 싸우겠다고 해놔놓고 한동훈도 지금 발을 빼고 있는 이유는, 그러니까 나, 이게 전부 다 한동훈이든 한덕수든 자기 개인 욕심에 따라서 지금, 아, 이 대통령 후보 출마했고 또 싸움을 하고 있다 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김문수 장관이 어제 그렇게 발언을 함에 따라서 한동훈도 들어와야 된다. 들어올 수밖에 없는 명분을 줬다. 아, 이렇게 봅니다. 또 하나가 이준석입니다. 이준석. 자, 이준석의 지금 몸값이 오르고 있다. 이준석의 지지율이 뭐 칠 퍼센트다, 팔 퍼센트다. 그럼 이준석의 지지율이 십 퍼센트 이상 받게 되면 그렇지 않아도, 자, 이 이준석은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도 가져가고 이재명 지지율도 가져가는데, 그런데 이준석이가 만약에 김문수하고 합치면 칠 퍼센트 포인트가 더 합쳐지면은 양자 대결, 그러니까 김문수와, 어, 김문수와 이재명의 대결되면은 이 구도는 성공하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김문수 후보가 김용태 청년 의원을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세웠습니다. 상당 부분 이, 김, 어, 이준석 쪽에 있는 사람들의 지지를 가져올 수가 있고, 그리고 단일화 과정에서도 역할을 하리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도, 어, 완전히 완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뭐 재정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자, 그런데 나중에 결국은 이준석이 완주해가지고 이재명의 정권을 잡게 된다면 그 비난 화살은 다 이준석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준석도 나중에 김문수 후보와 단일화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세 가지 변수들 전부 다 절망 같지만 그러나 하나씩 하나씩 불쓸 수 있습니다. 선거는 예술이라고 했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직접 그랬습니다. 종합예술이다. 역전과 역전, 반전과 반전을 거듭한다. 자, 그러니까 지금부터 바람을 일으키고 구도를 만들고 그렇게 하면은 이길 수 있다. 자, 이 진다고 선다 하고 싸움에 나가면은 싸움할 필요가 없습니다. 손 들어, 손 들어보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은 아주 우리 국민들이 김문수를 위하고 나라를 위하고 대한민국을 위하고 그래서 우리 공동체를 위한다면 반드시 이겨야 되는 이 싸움입니다. 이재명 같은 범죄자가 감옥에 가지 않으려고 본인이 대통령 되려고 하는데 여기에 깨어있는 국민들이라면 이 싸움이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프레임은 그야말로 아무것도 아닙니다. 강성 이미지는 오히려 김문수에게 아주 필요한 거고 우리 국민들은 안심을 시켜주는 안심을 시켜주는, 그래서 그 주변에 흩어져 있는 한덕수나 한동훈이나 이준석이나 이런 사람들을 끌어모아줄 수 있는 동인을 만들어주면은 그게 오히려 더 강력한 힘이 된다. 그리고 한덕수와 한동훈 이 사람들은 음, 떨어져 나가는 순간 그때부터 정치 생명 그리고 지금까지 쌓아온 공들이 전부 다 무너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준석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나왔더라 나중에는 결국은 이준석이가 이재명 정권을 탄생시킨 주범이라는 것, 그리고 이재명이 학정과 폭정이 시작되면 그 전부 다 이준석에게 화살이 돌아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김문수 위주로 모아야 됩니다. 이게 빅텐트입니다.
자, 그러니까 안 된다, 안 된다 하지 말고 지금부터 된다. 기적은 소수가 만들어내는 거고 기적은 안 된다 할 때 일어나는 겁니다. 절망 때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김문수 후보 지지율 올라갑니다. 올라가야 합니다. 그건 우리 국민들이 전부 다 움직이면 됩니다. 한 사람이 열 사람에게, 열 사람에게 또 몇 사람에게 이렇게 연락하고 어, 소통하고 호소해서 반드시 범죄자가 대통령 되는 것을 막아야 된다. 이것은 우리 시대의 상식이고 절체절명의 과제라고 봐집니다. 김문수 대통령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